안녕하십니까. 포스터 발표를 맡은 양산희망학교 교사 장지현입니다. 저희는 곧 개원할 예정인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연계 특수학교 설립에 관한 특수교사의 인식에 대해 연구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연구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발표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이 세워지게 된 배경으로는 다음과 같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보건복지부의 통계에 따르면 재활치료가 필요한 중증의 뇌성마비, 지체장애, 발달장애 등의 아동들 중 육 점 칠 퍼센트 정도만 치료를 받은 적이 있을 정도로 장애 아동들을 위한 집중적인 재활치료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는 소아재활을 전담하는 의료기관의 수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이며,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 아동들도 의료기관이 주로 수도권 쪽에만 분포되어 있다 보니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정부에서는 이천십칠 년에 권역 어린이재활병원 확충 등 장애인 건강관리 강화를 국정과제로 선정하여 추진하였고, 이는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이라는 보다 구체화된 형태로 중증 장애아동의 공공의료를 담당하는 병원이 현재 설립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을 이용하는 아동들을 위한 교육지원 체계가 마련, 마련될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특수교육 대상자가 보장받아야 할 기본적인 학습권이기도 하며, 기존 병원 학교와는, 학교는 건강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에 대상의 차별성을 가지므로 새로운 형태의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연계 특수학교 운영 모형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구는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선행연구들과 통계자료를 통해 설문 문항을 추출하였고, 전문가들에게 내용 구성 및 타당도를 검증받아 문항을 확정하였습니다. 설문 대상은 중증의 지체장애, 뇌성마비, 발달장애 학생을 담당하고 있거나 담당한 경험이 있는 특수교사로 한정하였습니다. 본 조사를 시작하기 전에 열 명에게 예비조사를 먼저 실시하였고, 추가적인 문항 수정 내용이 없음을 확인하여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일 개월간 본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설문 문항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하였고, 총 열여덟 문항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최종적인 조사 대상자는 특수교사 오십이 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 지역은 서울과 부산에서 근무하는 경우가 가장 많았고, 여자 교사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연령은 오십 대 이상이 많았으며, 담당한 또는 담당했던 학생의 경우 초등학생과 남학생, 십 대가 가장 많았고, 장애 유형은 뇌병변 장애가 가장 많았습니다.
조사는 전국의 지체장애 특수학교에 근무하는 관계자의 도움을 얻어 대상자를 추천받았습니다. 추천된 교사에게 연구 목적, 소요시간, 조사를 거부할 권리 등에 대해 설명하였고, 연구의 목적을 이해하고 참여에 동의한 교사에 한하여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설문 자료는 에스피에스에스 통계 패키지를 이용하여 빈도, 백분율, 평균, 표준편차를 산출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 재활치료 및 교육 실태 파악에 관한 응답 결과입니다. 특수교사가 인지하는 학생의 교육적 요구사항으로는 식사, 사타리, 용변 처리 등의 기본적 일상생활 관리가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는 에이에이씨 기술 습득 및 활용 등의 의사소통 부분, 그리고 경험의 부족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 정도와 지원 수준으로는 먼저 어려움 정도로는 학업 성적 및 수행이 가장 높았고, 지원 수준에 대해서는 학교생활에 참여하는 것과 교사와의 관계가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설립 및 운영 환경에 관한 응답 결과입니다. 필요한 인력 유형으로는 특수교육 실무원, 활동지원사 등의 보조인력과 재활공학사가 가장 많았습니다. 재활병원 학교의 설립 형태로는 재활병원 내에 교실, 특별실, 교사를 배치하는 특수학교의 형태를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을 재배치할 경우에 준비해야 하는 사항으로는 의료적 지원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담당 교사는 아이이피 등 학생의 교육활동 및 평가자료와 학생의 편의시설 제공을 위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할 의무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과정 운영에 관한 응답 결과입니다. 교육 지원을 위한 기초평가로는 신체기능평가, 신경기능평가, 일상생활 동작 및 수행 정도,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해야 한다는 응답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교육과정 편성 운영을 위해서는 재활병원 학교의 자체적인 교육과정 편성 지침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기존의 학급당 학생 수를 감축하여 보다 효과적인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서는 재활병원에 대한, 재활병원 학교에 대한 재정적 지원이 확대되어야 하며 이를 위한 정책적인 지원도 이어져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수업 운영을 위해서는 개별화 교육계획 수립과 학생의 수준에 맞는 교과 내용 수정, 그리고 에이에이씨 및 보조공학기기 사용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재활병원 학교 운영에 대한 인식으로 필요도를 조사하였을 때 학생들의 특성상 건강상의 위급상황 또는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에 학교 내에 안전, 건강관리 지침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보았고, 이 밖에도 코로나 등의 전염병 지침, 재활병원 학교 학생의 치료를 담당하는 담당 주치의가 배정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결론입니다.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연계 특수학교 설립에 관한 특수교사의 인식을 바탕으로 교육과정, 교수학습 지원, 물리적 환경적 지원, 그리고 개별화 교육계획의 네 가지 분야로 나누어 재활병원학교 운영 방안을 도출하였습니다. 무엇보다 관련 인력들의 초학문적 협력 및 지원이 필수적이며 이가 전제되어야 학생의 특성과 수준에 맞는 개별화 교육이 가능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다양한 공간 구성을 통하여 학생의 학습 경험 격차를 줄이는 방법들 또한 요구됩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통하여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연계 특수학교가 잘 설립되어지길 바라봅니다. 이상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